에, 오늘은요, 시내산이라는 것을 보면서 에, 교회는 어떤 곳인가를 에, 보려고 합니다. 에, 여러분, 교회 이러면요, 그냥 국어사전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따르는 사람들의 모임, 뭐 단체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맞죠? 예, 부름받아 나온 사람들, 누구에게? 예수님에게. 그 사람들이 모인 장소가 에, 교회고 모인 활동이 에, 교회입니다. 그러면 교회는 어떤 곳이냐? 이거 기본적인 걸 두 가지를요, 에, 알아야 돼요. 에, 우선요, 하나님은 계획이 있어서 교회를 세우셨어요. 하나님은 계획이 있어서 우리를 예수 믿게 했어요. 하나님은 계획이 있어서 우리로 하여금 당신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자녀가 되게 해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심심해서 한 게 아니거든요. 반드시 계획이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계획은 교회를 통하여 믿는 자를 통하여서 이 땅에서 반드시 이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바라건대 저와 여러분이 죽기 전에 우리가 육신의 건강한 눈을 가지고 나에게, 우리 교회에 계획하신 하나님의 그 뜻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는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세상 구원을 위한 계획을 세우신 하나님께서 안나와 시몬이라는 사람에게 기도하게 하셨습니다. 그럼 안나와 시몬이 왜 기도했느냐? 하나님의 계획이 있어서 그 사람들이 기도했어요. 죽지도 않고 기도했어요. 근데 구원자가 이 땅에 오신 것을 딱 아는 순간 이 두 사람은요, 메시아가 오게 해달라고. 보통 사람은 다 신음하면서 메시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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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음하면서 예수, 예수 이런 게 개똥이도 예수, 새똥이도 예수 그렇게 됐는데 이 두 사람은 에, 죽을 때까지 메시아를 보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그리고 메시아가 왔다는 소식을 듣는 순간 두 사람이 동일하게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제 나를 거두어하셔도 좋다고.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의 계획이 우리 살아생전에 이루어지는 것을 꼭 볼 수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아담을 보십시오. 아담. 아담에게 하나님이 세우신 계획이 있어요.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에 있어요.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 그리고 이 땅에 있는 것들을 다스리고 정복하고 다스려라. 생육하고 충만하고 정복하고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고 정복하고 다스리는 것이 아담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었습니다. 아멘. 계획이 있어서 아담을 만들었다고요. 그 다음 모세를 보세요. 모세. 모세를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이 왕이 아니었고요, 이스라엘의 구원자였습니다. 모세에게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구원할 계획을 딱 세워놓으시고 애굽의 왕자도 되게 하시고 도망자도 되게 하셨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스라엘 민족, 오늘 이스라엘 민족들을 왜 애굽에서 구원했는가?
그것도 하나님의 계획이 있어서 구원해낸 거예요. 오늘 말씀해 보니까 모든 민족 중에서 하나님의 소유가 되고 제사장 나라, 다시 말하면 하나님과 모든 민족들 사이에 중재자가 되고 그 다음 모든 민족 가운데 최고가 되는 거룩한 백성, 으뜸이 되는 사람들이 될, 되게 할 계획을 이스라엘에게 가지고 있었어요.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사람들이 어떻게 평가했냐면 히브리라는 말이 지푸라기라는 뜻입니다. 더 말하면 흙먼지라는 뜻이에요. 흙먼지. 이, 그건 다시 물에 섞이지도 않는, 바람 불면 없어져 버리는 그런 먼지, 이 흙벽돌 긁으면 나오는 먼지, 그 정도가 바로 히브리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은 전부 가치 없고 소용없는 그런 정도로 이해하는데 하나님은 바로 그런 먼지 같은 존재들에게 계획을 가지고 있었다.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있었냐? 하나님의 소유가 되게 할 계획, 그 다음에 열방들 가운데서 제사장 나라가 되게 할 계획, 그 다음에 가장 으뜸이 되는, 재밌잖아요. 꼴찌하는 애가 갑자기 일 등하면 재밌지 않습니까? 늘 일 등하는 애가 일 등하면 뉴스거리가 안 돼요. 근데 꼴찌하던 애가 일 등하면 뉴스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따라합시다. 이스라엘을 뉴스거리가 되게 하실 계획을 가졌다. 그게 하나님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구원한 계획입니다. 그럼 이 계획은 이루어진다, 안 이루어진다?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말 잘 들으면 절로 이루어지고 말 안 들으면 두드려 패서 이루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자, 그렇다면요, 이런 계획을 하나님이 세우실 때 이 계획을 이루기 위해서 한 사람이든지 한 단체든지 꼭 만나는 장소를 하나님이 선택을 하세요. 근데 공교롭게도 산을 주로 선택을 하더라고. 그 옛날에 우리 교회들이, 한국 교회들이 부흥할 때 다 산기도 잘 다녔어요. 근데 지금 한국 교회 쇠퇴기입니다. 산기도 다니는 사람이 하나도 없어. 옛날에 부흥 때는요, 소나무 뿌리 막 붙잡고, 그 신앙은 아니에요. 그거. 아, 죄송합니다. 미신입니다. 미신. 소나무 뿌리를 빼면 성령 받을 줄 알고 막 흔들어 댔겠는데, 미신은 미신인데 뜨거운 신앙이었어요. 얼마 전에 텔레비전을 보다가 그 이슬람교인지 한 그 사람들이 나와서 그냥 가정생활 하다가 막 밥하다가도 갑자기 조그마한 보자기를 탁 꺼내더니 문지방에 딱 놓고는 딱 절을 하고 기도를 하더라고. 그 우리 집 사람하고 제가 이구동성으로 했어요. 적을 본받아야 된다. 적을 본받아야 된다. 그걸 믿으면 안 되고 그들의 뜨거운 신앙을 본받아야 돼. 한국 개신교회 지금 신앙이 식었어요.
신앙이 식, 이건 되게 똑똑해. 근데 신앙이 식어가지고 머리가 똑똑하고 신앙이 식으니까 맨날 교회 안에 싸울 거리만 생기는 거예요. 근데 머리가 무식하고 신앙이 뜨거우면 싸울 일이 하나도 없어요. 무식한 사람들끼리 안 싸웁니다. 근데 똑똑한 사람들끼리 주로 싸우거든요. 네가 똑똑하다, 내가 똑똑하다. 무식하다고 생각하면요, 니도 무식하지, 나도 무식하다 이렇게 하고 잘 지냅니다. 근데 똑똑하게 생각하면 이제 네가 똑똑해? 나보다 똑똑해? 이렇게 하고 싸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이 하나님께서 이상하게 한 사람이든 한 개인이든 기관이든 단체든 그들의 계획을 이루기 위해서 그들을 만날 때 장소를 선택을 하는데 꼭 산을 잘 선택해요. 아담을 처음 만들어서 만날 때 아담을 어디서 만납니까? 에, 따라합시다. 에덴 동산. 에덴 동산에서 만나요. 모세를 하나님이 만날 때에 어디서 만나요? 시내산에서 만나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 만날 때 어디서 만나요? 시내산에서 만나요. 모세는 지금 사십 년 만에, 아니 죄송합니다. 몇 년 만에 다시 지금 시내산에 두 번째 온 거예요. 몇 년 전에는 이스라엘 백성들 구하러 간다고 하나님 처음 만났고, 지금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 데리고 시내산에 와서 하나님 만나요. 여러분, 그러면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저와 여러분 어디서, 어디서 만나요? 우리는 우리에게 하나님이 계획이 있어 없어요? 우리를 구원하는, 구원한, 우리, 우리를 구원하실 때 계획을 가지고 구원했단 말이에요. 우리 어디서, 우리 어디서 만났어요? 우리? 우리 어디서 만났어요? 새빛교회 산에서 만났습니까? 우리는 갈보리 산에서 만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을. 그 지금 교회는 다니는데 갈보리 산의 십자가 예수를 못 보고 교회 다니는 사람이 많아서 교회가 지금 안 되는 기라. 교회가 쇠, 쇠퇴하고 교회 신앙이 차가워지는 거라. 여러분, 예배당에 오셨거든 갈보리 십자가 예수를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배당에 오셨거든 갈보리 십자가의 예수의 소리를 들었기를 바랍니다. 예수의 피 흘리는 모습을 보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저와 여러분도 이 교회를 나갈 때에는 갈보리 십자가에서 하신 예수님의 말을 하게 되고, 예수님이 흘리신 보혈도 우리가 흘릴 수 있게 되고, 아멘. 그런데 교회에 와가지고 갈보리 십자가의 예수를 보지 않으니까 거기에 대한 지식은 있어서 예수의 목마를 타고 진심으로 예수를 보는 사람이 감사하다고 낸 헌금을 잠자리 쳐가지고 받아 떠먹는 이런 사람들이 오늘 교회 지도자들 가운데 수없이 많다 이 말이에요. 갈, 교회에 와가지고 갈보리 십자가의 예수를 딱 만나게 되면 그냥 감사가 돼. 그냥 살아갈 용기가 생겨. 겁이 하나도 없어져.
무식한 자를 내가 업고 살 수가 있어요. 똑똑한 자를 내가 축복하며 살 수 있어요. 그런데 이거 교회는 왔는데 갈보리, 갈보리산 십자가의 예수를 만나지 못하니까 교회 왔다가 돌아가면서 와, 괜히 교회 왔네 하고 막 그 교회 갔더니 그런, 그, 그런 인간이 있더라 하고 막 이러는 거예요. 그렇죠. 교회 와서 천사를 만날 거라 생각하지 마세요. 교회 와서 대단한 사람을, 위인을 만날 거라 생각하지 마시고 교회 오거든 갈보리산의 십자가의 예수를 만나려고 생각을 하세요. 바로 거기서 우리를 구원을 계획하셨어요. 또 거기서 우리에게 대한 또 다른 구원 이후의 계획이 있다는 겁니다. 아멘. 자, 그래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아담은 에덴 동산에서 먼지였던 아담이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을 만나가지고 생명이 됐어요. 사람이 됐어요. 아멘. 시내산에서 모세는 하나님을 만나가지고 살인 도망자였었는데 이스라엘의 구원자가 됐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시내산에서 하나님을 만나가지고 애굽의 노예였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거예요. 아멘. 대단한 역사가 일어나는 거죠. 산에서 하나님을 만났는데. 그럼 저와 여러분도 교회에서 하나님을 만났다가 안 되고요. 교회라는 그 안에는 뭐가 있다? 우리 교회든 해오름 교회든 갈보리 십자가, 갈보리산의 십자가가 선 교회라면 거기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어요. 그냥 교회면 하나님 못 만나요. 그냥 무당점집이나 비슷한 거예요. 그냥 교회면. 자, 그런 차원에서 여러분, 하나님을 만나는 사람은 어떻게 되느냐? 네, 반드시 변해요. 자, 그렇다면요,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이제 교회는 어떤 곳이냐? 따라합시다. 하나님을 만나는 곳이다. 우리 솔직히 고백합시다. 우리가 새벽에도 교회에 오고, 금요 저녁에도 교회에 오고, 수요일 저녁에도, 주일날 아침 저녁으로 교회를 수시로 드나듭니다. 화장실 갔다가 다시 교회 예배당 본당에 올라오기도 하고, 이렇게 교회를 찾아오는데, 교회를 들락날락 하는데, 자, 세상에서는 하나님을 만날 기회가 그렇게 없어요. 예, 있기는 있어. 하나님은 어디에나 있는데 우리가 이, 이게 안 돼. 우리의 능력이, 우리의 영적인 힘이 세상에서 하나님을 만날 만한 영적 힘이 안 돼. 하나님은 나이트클럽에도 있어요. 눈을 감고 있어요. 그러나 거기 가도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신령한 사람은 혹시 있을 줄 몰라. 근데 대부분의 사람은 나이트클럽 가가지고는 거기 계신 하나님을 못 만나요.
아멘. 그러나 교회에 오면 백이면 백 다 하나님을 만나야 됩니다. 이 교회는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예요. 그 우리는 교회에서 갈보리 산에서 십자가를 지신 예수를 만나는 사건을 날마다 가져야만, 어제 봤다고 오늘 소용없어요. 예배당에 들릴 때마다 갈보리 산의 십자가 예수를 만났을 때 우리는 어제보다 오늘 좀 더 낫게 변합니다. 좀 더 훌륭하게 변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일신울신 늘 주님을 만나면서 변해가면, 예수 한 이십 년 만나면, 이십 년 정도만 예수 만나면 이제 세상 모든 사람들이 감동받아야 되지 않습니까? 우리들의 삶을 보고 예수 향기에 취해야 되지 않습니까? 예? 나의 삶을 보고 나의 말을 듣고 나와 함께 대화를 나눈 후에 사람들이 감동을 못 받았다. 그러면 우리 좀 더 돌아봐야 돼요. 나는 과연 예수님을 제대로 못 만나, 못 만나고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이구나. 교회는 예수 만나는 장소입니다. 교회에 와서 사람 만나지 마시고 예수 만나시길 바랍니다. 예수 만난 후에 사람을 보면요, 다 좋아요. 다 예뻐요. 최근에 제가 드린 말씀이죠. 어떤 분들은 열심히 하는 분이 있고 어떤 분들은 일을 맡겨놨는데도 열심히 못하는 분이 있어요. 근데 제가 어린 시절에는요, 왜 그럴까, 왜 그럴까 그렇게 생각이 되고 뭐 마음이 아파지고 시험이 들고 하던데, 지금은 이해가 돼. 아, 하나님이 주신 능력이 거기까지구나. 하나님이 주신 능력이 거기까지구나. 그래서 그 더 이상 채우지 못하는 그 부분은 능력 있는 사람이 채워야 되는 거구나. 또 나는 거기까지요 하지 마시고 능력 있는 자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제발 좀. 그래서 이 교회에서요, 하나님을 만나게 되면 우리는 딱 변하게 돼 있어요. 저와 여러분은 항상 변할 수 있다 없다? 그 제가 괜히 그냥 어제보단 오늘이, 오늘보다 내일이 나은 인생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만나면 반드시 그렇게 되게 돼 있어요. 시작이 미약했지만 나중에 힘이 창대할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을 만났는데 우리가 말하는 하늘보다 더 높으시고 바다보다 더 넓으신 분이 하나님이신데 우리가 더 창대하게 변하는 건 당연한 것이죠. 아멘. 자, 그렇다면 두 번째는요, 교회는 어떤 곳이냐? 따라합시다. 말씀에 결단하는 곳이다. 자, 오늘 본문에도 봐도 그렇고요, 모세를 봐도 그렇고 아담을 봐도 그래요. 하나님을 만났을 때 하나님이 가만히 이렇게 보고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따라합시다. 우리 하나님은 말씀이 참 많으시다.
하나님은 끊임없이 말씀합니다. 끊임없이. 아브라, 아담에게 하신 말씀이 뭡니까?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거긴 모든 것들을 다스려라. 하나님이 그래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그 말씀을 듣고 내가 맞아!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고 땅을 정복하고 땅을 다스려야지 결단을 해야 됩니까? 안 해야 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서 내가 결단을 하지 않으면 그것은 흩어놓은 구슬에 불과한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내가 결단을 하면 하나님의 말씀은 내 안에 들어와. 그럼 그 하나님의 말씀은 없어지지 아니하죠? 불이 붙어도 타지 아니하고 물이 덮어도 침몰치 아니하고 누가 도끼질을 해도 끊기지 아니하는 것이 하나님 말씀이잖아요. 반드시 이루어지잖아요. 그래서 그 말씀을 들으면 결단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결단을 하지 않으면 헛살아. 그래서 오늘 교회에 와서 하나님의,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데도 결단하지 않고 돌아가게 되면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따라서 반푼수다. 집안은 누가 망친다? 반푼수가 망친 겁니다. 집안은 저 세상에 있는 깡패가 망치거나 뭐 사기꾼이 망치거나 이러지 않습니다. 우리 집안을 망친 자는 항상 집안에 있어요. 반푼수들이 집안을 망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의 나라를 누가 망치느냐? 원수 마귀가 절대 손 못 대는 나라가 하나님 나라다 이 말이에요. 저 세상 사람들이 손 못 대는 곳이 하나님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피폐해지고 하나님 나라가 깨어지고 하나님 나라가 분탕질이 일어난다. 무엇 때문이다? 하나님의 자녀들 중에 반푼수들 때문에 그렇다 이 말이에요. 우리 새빛교회 성도들은 하나님의 집에서 반푼수가 되지 않기를 축원합니다. 온전해야 되는 거예요. 온전해야 되는 거예요. 다 반푼수니까 뭐 내가 반푼수라도 괜찮아. 더 반푼수짓을 해도 막 떳떳해. 오늘 세상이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의 하나 교회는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인데 하나님을 만났더니 하나님은 끊임없이 말씀을 하시더라. 모세에게 내가 너를 이스라엘의 구원자로 바로에게 보내노라 하나님이 말씀하셨는데 모세가 결단 안 하면 가겠어요? 구원자가 되겠어요? 안 되지. 그래서 자꾸만 피하니까 하나님이 결단을 하게끔 만들잖아요. 결단을 하게끔 만들 때도 다른 걸로 안 했어요. 계속 말을 해가지고 했어요. 그래서 저도 이 사실을 깨닫고 막 끊임없이 말을 합니다. 우리 성도들이 못 알아, 못 알아들어도 괜찮아요. 왜냐하면 한 십 년쯤 들으면 이제 좀 자라있어요. 콩나물 같이. 물 다 빠져나가도 때가 되면 콩나물 자라더라고. 그 시장으로 나가더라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뭐 주구장창 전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만났더니 하나님이 말씀을 하시고 끊임없이 말씀을 하시는데 그 말씀을 받는 것마다 결단을 하면 그 말씀이 누구 것이 된다? 내 것이 되는 거예요.
그, 그 말씀이 나를 이제 점점 이끌어가게 되는 거예요. 그 말씀을 많이 듣고 말씀을 많이 결단하면 할수록 그 사람은 점점 더 말씀의 사람이 되어가는 거죠. 말씀의 사람이라는 것은 곧 예수님 닮은 사람이 되어간다는 거죠. 그러면 세상에 나가서 살 때 그 사람은 예수 향기를 진동시키는 사람, 생명의 꽃을 삶의 자리에서 피워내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아멘. 자, 그러면요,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받을 때 우리가 결단을 하게 되면 드디어 우리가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지는 사람이 되는데, 교회가 하나님의 말씀을 결단하는 곳이라는 것을 확인하기 위해서 우리 오 절을 같이 읽어볼까요? 오 절. 오 절 말씀 읽어볼게요. 오 절 시작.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아멘. 하나님의 말을 잘 듣고 뭐하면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면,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은 전부 다 우리에게 대한 약속입니다. 우리의 미래의 아름다운 약속이에요. 그러니까 그 말씀을 잘 지키면 뭐한다? 순종하면. 그래서 뭘 순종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뭐, 어, 결단이 뭐냐? 결단이. 나의 결, 말씀을 듣는 나의 결단이 아멘 하고 순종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아멘 했습니까? 그러면 이제 순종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 결단의 아멘이니까. 그래서 이제 아멘을 안 하기도 하겠지. 안 하면 이제 말씀은 자기 구슬이 안 되는 거죠. 자기 보배가 안 되는 거죠. 이해가 되셨어요? 이제 우리 말씀을 정리해 가겠습니다. 그러면 이 시대에, 이 시대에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이 뭐냐? 에베소서 이 장 십 절에 밝혀놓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하게 하기 위해서. 자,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실 때에, 갈보리산 십자가 위에서 우리를 구원하실 때에 무슨 계획이 있었느냐? 내가 얘를 구원해 가지고 얘를 예수님처럼 선한 일을 하게 하기 위해서 구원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 때문에 구원받았으니까, 오 주여, 나에게 독생자 예수도 주신 주님이여, 나에게도 금덩어리도 주시고 나에게 은덩어리도 주시고 나에게 건강도 주시고 나에게 권세도 주세요, 이럴 수도 있긴 있어요. 왜? 독생자 예수도 주셨는데 왜 그걸 못 주시겠습니까? 그런데 그건 싸구려 신앙이다 말이에요. 그 얄팍한 사람들이 하는 거다 말이에요. 통 크신 하나님을 닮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이제 내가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갈보리 십자가 위에서 예수를 만나고 구원을 받았으니 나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할 때, 예수 같은 자를 하나 더 주세요, 예수도 주신 하나님 돈도 주세요가 아니라 내가 예수님처럼 살게 해주세요.
예수님처럼 살게 해주세요. 그래서 우리 추수감사주일날 그냥 우리 사과 하나씩 나눠 먹어도 돼. 아, 추수감사주일입니다. 우리 성도 간에 나눕시다. 그런데 우리는 이 나눔을 저 세상에까지 내놓으려고 합니다. 지금 어려우신 분들, 홀로 사시는 분들, 우리는 합의하면 시장에 가서 사 먹지만 노인들 걸어가지 못해서 들고 오지 못해서 과일 사 먹기가 어려운 분들이 수두룩합니다. 그분들에게 우리는 나누기 위해서 우리는 주님에게 사과를 드립시다. 이런 뭐 캐치프레이즈를 한번 한 주간 걸어봤어요. 많이 들어와 있던데 우리 남자 성도님들 돌아가실 때요, 밑에 있는 박스들 위로 좀 올려주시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본당으로. 여러분, 정리를 할게요. 하나님이 관계하는 개인이나 단체는 반드시 계획이 있어서 관계하고 있습니다. 그, 그 계획은 뭐냐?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뜻을, 그 선하신 것을 이루어내기 위해서. 다시 말하면 그 계획을 이루어서 당신의 이름을 온 세상에 알리고 거기에 당신의 영광이 나타나기를 바랬어요. 이제 거기에 평화가 생기고 거기에 사랑의 얘기가 생기고 거기에 생명의 어떤 활력이 샘솟는다 이 말이에요. 그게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우리는 그 나라가 오기를 바라가지고 손뼉치고 찬양하는데 에, 사실 그 천국 그거 생각하기 쉬운데요. 그 천국 오기 전에 바로 이런 일들. 요즘 제가 기도하는 제목이 뭐냐면 에, 국회의사당에 들어가는 사람과 에, 국회의사당 경비가 함께 어깨동무하고 사진 찍는 세상이 오게 해주세요. 저기 대기업 회장님과 에, 대기업에 청소하는 아줌마가 함께 커피 마시며 앉아서 어, 담소 나누는 그런 나라가 되게 해주세요. 어, 기도하고 있어요. 사막에 꽃이 피는 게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 사막에 그 꽃 피면 뭐합니까? 사막은 사막이어야 돼. 우리 사막화되어 있는 우리 인간 사회에 꽃이 피어야 된다 이 말이에요. 뭘로? 예수의 계획을 이루음으로. 딱 교회는요, 기본적으로 이 두 가지가 되는 곳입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예요. 그걸 만나면 하나님 말씀을 주셔요. 그 말씀이 우리의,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 말씀에 순종할 결단을 하는 곳이 교회입니다. 그럼 반드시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지고 그것을 통해서 세상을 살게 되고 하나님 영광 받게 되고 우리는 위대한 인물이 되게 되는 거예요. 새빛교회가 장차 양산 시내를 다스릴 수 있는, 적어도 양산만큼은 다스릴 수 있는 분들이 충분히 많이 나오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